한빛TV의 한빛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빛 친구들. 오늘은 연필 잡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연필 그립이라고 하죠, 영어로. 네, 간단하게 이렇게 펜이 있으면 손가락이 여기 있으면은 여기에 붙이고요. 이렇게 붙이죠, 여기. 보이세요? 붙이고 잡고 보이듯이 잡고 하면 되죠. 이렇게 잡으면 네, 간단하죠. 이렇게 쓰면은 됩니다. 발명품으로 그립 교정기가 있어요. 그거를 꽂아서 쓰셔도 편한데요. <clears throat> 나이 어린 한빛 친구들은 손가락 힘이 약할 수도 있으니까 그립을 써서 하시는 것도 이렇게 글 쓰시는데 이렇게 잡으시면 되는데요. 중요한 것은 저는 또 글씨 교정본이라는 것을 한 권을 한 달 걸렸나? 한 2주 걸렸나? 엄청 몇 주간 계속 그걸 썼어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이음, 비읍. 군대에서 했죠. <laughs> 그게 있더라고요. 그대로 똑같이 다 썼죠. 그렇게 교정본을 이용하시는 것도 좋은데요. 네, 이걸 딱 잡고 저는 정자로 쓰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직선체라고 해야 되나요? 저는 궁서체 그런 건 아니고 글씨는 잘 쓰는 편은 아니지만 또 한번 오늘 한빛 친구들이랑 한번 써볼까요? 네, 한번 한빛 친구들이랑 한번 잘 써볼까요? 네, 저는 정자로 쓰는 거 좋아해가지고 한빛 친구들한테 한번 저는 편지를 써보겠습니다. 네, 이렇게요. 안녕, 한빛이 친구들. 나 한빛이야.
한빛이는 일하고 아파서 병원 갔다가 왔어. 한빛이 친구들은 아픈 데 없지? 글씨를 보면 그 사람의 마음을 볼 수가 있다네. 있다고 하네. 그러니까 글씨도 이쁘게 쓰도록 노력하자. 한빛티비 구독이랑 시청도 해주고 후원 아낌없이 해줘. 아무도 안 해줬으니까. 고마워. 참 슬픈 <laughs> 내용이네요.